<laughs> 제가 아까 얘기했던 과자 쇼츠 댓글 근황. 이렇게 다 적고 있다니까? <laughs> 뭔 빼빼로도 종류별로 적어놨어? 초코 빼빼로, 아몬드 빼빼로, 크런키 빼빼로, 화이트 쿠키 빼빼로. 무슨. 그래서 먹고 있는 과자가 도대체 뭔가요? 포카치, 프링글스, 브이콘, <laughs> 눈을 감자, 아니지롱? 뭐 하시는 거예요? 약간 혼자 쇼츠의 그 다음 편을 혼자 생각하고 있는 건가? 혼자 다음 편을 이렇게 만들어주셨네. 오, 땅콩 샌드. 짱구. 이제 생각이 잘 안 난다. 와, 이거는 정답 없으면 안 돼요? 있는지 볼까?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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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있네요. 근데 이름이 틀렸어요. <laughs> 푸당동? 이름이 틀렸어요.